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에 라이브 할 때 말씀해주셨던 전남친 토스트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것은 샹달프 블루베리 잼이고요. 이거는 마담로익 크림치즈입니다. 이거는 냉동해 두었던 제 식빵이에요. 짜잔, 만들어 볼게요.
냉동빵을 상온에 1시간 정도 둔 뒤 구워줍니다. 앞뒤로 예쁘게 잘 구워주세요. 잘 구운 빵을 그릇에 담습니다. 마켓컬리에서 구입한 마담로익 크림치즈도 꺼내줍니다. 냉장고에 뒀는데도 이렇게 퍼는 느낌이 엄청 부드러워요. 재료는 아끼지 말고 넣어주세요. 근데 저처럼 너무 하얘면 크림치즈 맛이 너무 강합니다.
이렇게 하나.
샹달프 블루베리 잼도 발라줍니다.
이렇게 해서 전자레인지에 10초 돌리겠습니다. 10초 돌렸어요. 자, 이게 전남친 토스트입니다. 아, 이거 진짜 맛있다. 크림치즈 향이 진짜 세고 잼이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추천해주신 구독자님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다. 원래 하나만 해먹고 하나는 그냥 먹으려 했는데 두 개 다 해먹어야겠어요. 재료를 아끼지 말자. 하나 더 만들고 올게요. 하나 더 만들어 왔어요.
왔어요.
핫식스 가져왔습니다. 제가 이제 알바를 가야 돼서 피곤할까봐 핫식스를 마시겠습니다. 아, 잼은 이제 진짜 두 번이면 끝났어요. 이것도 조금밖에 없죠. 샹달프 잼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블루베리 알갱이가 보여요. 귀엽다. 아, 잼이 진짜 달고 맛있다. 이름은 좀 그렇지만 맛은 진짜 맛있습니다. 추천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럼 전 이만 알바를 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